네, 안녕하세요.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스타뉴스 안호근 기자님의 기사고요. 기사 제목, 손혁 단장 포수 트레이드 논의 중 성사, 한화 이명기 이재용 영입 배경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트레이드가 시사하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카를로스 수베로 한화 이글스 감독은 NC 다이노스와 단행한 2대2 트레이드를 이같이 정리했습니다. 한화구단은 14일 내야수 조현진과 2024년 신인 7라운드 지명권으로 NC 외야수 이명기와 포수 이재용을 영입하는 2대2 트레이드를 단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베로 감독은 구단을 통해 허인서의 군입대로 포수 depth가 약해질 것을 우려했는데 젊은 군필 포수의 합류로 그 자리가 채워져 내부 경쟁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매우 만족스럽다며 이명기 역시 NC의 2번 타자로 좋은 인상을 받았던 선수였는데 이번 두 선수의 합류로 우리의 내부 경쟁이 강화돼 더 좋은 팀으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핵심은 경쟁입니다. 한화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외부 프리에이전트 채은성을 6년 90억 원에 영입했습니다. 외야의 다른 한 자리는 브라이언 오그레디의 차지입니다. 한화의 지난해 타율 2할 8푼 9리, 12홈런, 43타점으로 준수한 활약을 펼친 마이크 터크먼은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오그레디의 장타력에 기대를 겁니다. 나머지 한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노수광, 장진혁, 장운호, 이진영, 유로결, 유상빈 등 누구 하나 확실한 강점을 보인 이가 없었습니다. 수베로 감독은 그동안 우리는 리그에서 가장 많은 젊은 선수들이 기회를 받아왔지만 이제는 리그 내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갖춰나가야 할 시간이라며 이번 트레이드가 시사하는 메시지는 명확하고 경쟁을 통해 이겨내야만 자신의 자리가 생긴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2008년 프로에 데뷔한 이명기는 30대 중반의 나이에도 이들과 경쟁에서 가장 앞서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13시즌을 보낸 이명기는 통산 타율이 3할 7리에 달합니다. 지난 시즌 94경기에 나서 타율 2할 6푼으로 다소 부진을 겪었지만 한화 외야진과 비교하면 준수한 성적이었습니다. FA로 시장에 나와 미할 위기에 놓였던 이명기는 NC와 계약금 없이 1년 1억 원에 사인한 뒤 트레이드로 한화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수베로 감독은 이명기의 합류로 인해 젊은 선수들이 동반 성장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명기에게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나 이번 트레이드의 시발점은 포수였습니다. 손혁 단장은 구단을 통해 허인서의 군입대 후 포수의 수가 줄어들면서 부상 등 예상치 못했던 상황이 발생할 경우 시즌을 치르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포수 트레이드를 논의하던 중 이뤄지게 됐다며 포수는 많을수록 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depth가 두터운 것이 유리하다고 말했습니다.
2017년 2차 5라운드로 NC에 지명된 이재용은 양의지, 박대온, 김응민에 밀려 좀처럼 기회를 잡지 못했으나 손혁 단장은 무명 포수를 주목했습니다. 영상을 봤는데 어깨가 좋고 수비도 가능성을 보여준 포수라며 김정민 배터리 코치라는 좋은 분을 모셔왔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봤고 병역을 해결한 젊은 포수의 영입은 팀 depth에 큰 도움이 되는 게 사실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NC에 내준 조현진 또한 분명 잠재력 있는 내야수입니다. 그러나 당장 실리를 취하기엔 트레이드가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손 단장은 이민준 등 내야 유망주 자원이 많고 군 문제도 해결해야 하다 보니 지금 당장 많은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수 있어 트레이드를 진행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화 1군은 미국 애리조나에서 1차 스프링 캠프를 진행 중입니다. 이달 말 일본 오키나와로 옮겨 국내 구단들과 연습 경기를 통해 실전 감각을 조율할 예정입니다. 트레이드로 새로 합류한 이명기와 이재용은 일본 고치에서 열리고 있는 퓨처스 스프링 캠프에 합류합니다. 몸 상태 등 추후 상황에 따라 오키나와 1군 캠프로 이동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아직 2023 시즌을 치를 선수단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손 단장은 트레이드는 항상 열려있고 많은 논의와 고민이 있겠지만 서두르지 않을 계획이라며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드디어 그 FA 미아 중에 한 명인 이명기 선수가 이제 팀을 찾아서 sign and trade로 옮겼죠. 이제 강리호, 그 다음에 정찬헌, 그 다음에 권희동 이렇게 세 선수 남았죠. 근데 이명기 선수는 진짜 통산 타율도 수위권에 있고 쏠쏠한 타자인데 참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공백이 있었던 게 굉장히 컸다라고 보고요. 한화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준척급 선수를 잘 데려왔기 때문에 나이가 있어서 오래 쓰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 2년 정도는 좀 잘 한화의 외야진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영입했다라는 그런 판단이 듭니다. 네, 한화가 좀 공격적으로 선수들을 이번에 채흥선 선수부터 포함해서 많이 영입을 했고 그 결과 올해는 과연 탈꼴찌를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희 아버지가 한화 팬이시거든요. <laughs> 자, 지금까지 저는 김하나였습니다.